네, 이제 기차 타러 갑니다. 버스 타고 와가지고.
How many days?
thirty days.
One, two, four euros.
어, 기차가, 기차가 다 이 층입니다. 이 층. 역시 열차가 발달된 스위스. 이렇게 서로 <laughs> 연-, 이렇게 연결하고 가네. 예, 취리히의 중앙역에 왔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마지막 열차가 여기서, <laughs> 여기서 멈춰지는 거예요. 더 이상 진행이 못하게 이게 장치를 해놨습니다. 아, 사람 많네요. 자, 오늘 날씨 비가 와가지고, 아, 이건 이제 트램이라는 건데요. 예, 작은 이제 버스처럼 도로에서 같이 다니는 이제 그런 전차입니다. 전차. 프리시즌이 여기도 있네요.
네, 핸드폰 매장에 지금 유심 사러 왔거든요. 역시 <laughs> 삼성이 여기도 다 깔렸습니다. 비가 오고 있는 취리히입니다. 뭔가 분위기가 다른 <laughs> 스위스입니다. 아, 오늘 비가 와가지고 깨끗하진 않는데 그래도 여기 강 이름이 Limmat 강이라고 그런가 봐요. 취리히의 중심을 흐르고 있는 강입니다. 여기가 경찰서입니다. <laughs> 거의 영어하고 비슷하게 Kantons 뭐, 뭐 독일어로 써놨는데 영어, 영어 Criminal Police라고 그러네요. 여기 골목을 한번 들어가 보겠어요. <laughs> 좁은 골목인데 뭐가 있는지. 조그마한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강 주변으로 이렇게 상가들이 또 뒤쪽으로 많이 있네요. 여기 밑에 바닥도 이렇게 돌 같은 걸로 이렇게 노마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게 일부러 이게 돌기둥을 박은 건지 그건 잘 모르겠네요. 오늘 비가 와서 비가 안 오면은 여기 이런데 아마 사람들이 빼곡할 텐데 비가 와가지고 지금 안쪽으로만 사람들이 몰려 있습니다. 여기는 예언자의 교회라고 하는데요. 규모가 상당히 크네요. 여기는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여기가 이게 도서관이라는 얘기네요. 독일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스위스 도서관은 어떻게 생겼는지. 역시 멋지네요. 들어갈 수 있는지 모르겠네. 자, 언덕에 있는 게 취리히 공과대학인데요. <laughs> 학교에, 학교가 명문답게 <laughs> 오르막에 정말 들어가기 힘드네요. 이 취리히 공과대학 가려면 걸어서 가야 됩니다. 예, 취리히 시내가 아, 그대로 내려다 보이는 아, 여기는 스위스 최고의 공과대학, 세계 top class 공과대학, 취리히 공과대학입니다.
멋지네요. 여기는 그 동물, 동물, 식물, 어, 박물관입니다. 아, 아쉽게 <laughs> 지금 제가 조금 시간이 지나와가지고 다섯 시가 넘었어요. 트램이 안 다니는 곳이 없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취리대학교 대학병원입니다. 유에스지라고 하는 게 그 대학병원이라는 말인가 봐요. 대충 뭐, 아, 여기가, 여기가 본관인가? 아, 저는 공사 중이지만은, 네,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에서 아인슈타인도 이 학교를 나왔고요. 이 취리히 공과대학에서 노벨상만 스물세 명이 나왔답니다. 한번 안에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요. 아, 어마어마합니다. 무슨 파티 하는 곳인데, 아, 이런데 정말 공부할 맛 나겠어요. 학생들이, <laughs> 학생들이 다 천재처럼 보여요. 천재가 다녔던 학교라서 그런지 아이들이 다 천재처럼 보입니다.
야, 이거 현대식 건물이 <laughs> 있기는 있습니다. 이 고풍스러운 유럽풍의 건물 속에서 또 독특한 현대식 건물이 이렇게 섞여 있기는 합니다. 어, 이게 여기만 그런 줄 알았더니 이쪽으로 전체가 다 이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아주 독특하네요. 네, 취리히 공과대학을 잠시 구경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카톨릭 성모교회라고 그러는데요. 아, 재밌습니다. 여기 트램이 안 다니는 데가 없어요. 일반 버스는 안 다니고 저런 것만 다니는 것 같아요. 참, 야, 이거 정말 멋집니다. 스위스는 이게 대중교통이 이렇게 잘 돼 있어요. 버스가 안 다니고 전부 이런 것들만 다니는데 뭐 전혀 불편하지 않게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아, 스위스 마트에 한번 와봤습니다. 아, 역시 뭐 별반 다르지 않네요. 이야, 정말 비싸긴 비쌉니다. <laughs> 이게 어떤 단위로 지금 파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 이거 지금 삼십사 점 구오예요, 이게. 뭐야, 이거. 이 프랑이에요, 이 프랑. 화장실 한번 이용하는데, 이게 더블유씨라는 거, <laughs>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보던 건데, 여기 와서 또 보게 되네요. 이 층 기차입니다.
기차 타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버스 갈아타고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